그러니까 가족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빠, 엄마, 딸 이렇게 찾아야 되는 듯? 오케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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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이거 또 봤던 장면 같아. 아니 이런 헬기가 추락하잖아. 아니 이런. 아! 꿈을 꿨어요. 야 저기 나문 있다. 야 나문아, 곤양아, 나 니네 위에 있어.
어디?
나 너희 보여. 아니 왠지 저 문짝이 떨어질 것 같은걸. 이런, 조심하라고. 아니 이런, 칼로 줄을 잘라야겠는걸. 쓱싹 쓱싹. 아 이런, 아이쿠, 떨어져 버렸는걸. 절대 나문이 때문에 이 화면을 두 번 본 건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나 때문 아님 맞음. 잘 알고 있구만.
아 이런, 갑자기 내 머리에 총구를 겨눌 것 같잖아. 헉, 살려주세요. 이런, 정말 위험한걸. 아, 야 나문아.
뭐야 뭐야 뭐야. 예? 예?
새끼야!
으아!
저 새끼 잡아! 야, 저 새끼 잡아!
잠깐만요, 씨발.
저 새끼 잡아! 야, 새끼야, 너 때문에 이걸 또 봐!
으아!
야, 저 새끼 잡아!
으아! 우후!
죽여야 돼.
도망쳐! 근데 여기 뭐 식인종 마을인 뭐임? 왜 시체가 있냐?
여기 식인종 있는 곳이야. 일단은 동굴 있는 곳은 동굴이 <laughs> 너무 어두워서 지금 못 들어가고, 일단 집터를 하나 찾자.
이름도 지어준 거예요 벌써?
밤비잖아, 밤비. 아, 기다려봐. 아, 저, 아, 어떤 플리즈!
<laughs>
수가 플리즈! 원어 수가 플리즈!
<laughs>
플리즈! 플리즈!
무빙 뭐야? 무빙 뭐야?
근데 좀 평평한 곳을 찾고 싶은데. 아 근데 야, 우리 잘못 왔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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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우리 잘못 왔어.
여기가 아닌데?
아, 저기야, 저기.
밤비 때문에 여기 온 거 아니었어요?
그랬는데 저
밤비 그냥.
아니 연당이 나 때렸잖아. 밤이 어차피 못 잡는다고.
아니 맞을 짓을 하지 말았어야지.
<laughs>
꼭 맞을 짓
죽일까요,
그렇다잖아
해놓고 지가
마스터?
막내야.
때려가다고 뭐라 그래.
아니 우리 막내 왜 맞을 짓을 해가지고.
너 <laughs> 말이야, 너.
네? 야?
그래 너 말이야 너.
야?
어이!
어 깜짝이야!
어이씨, 무세요.
비명소리 뭐야?
Enemy!
누구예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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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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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뭐?
기우제요?
형님 형님 제지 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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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와줘.
내 앞에도 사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뒤에!
어 뭐야?
오!
뭐야?
뭐가 들이매?
오케이, 상황 종료. 야, 일단 나무 싹 다 갖다 놓자. 나무나 통나무 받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인간아. 연다형 돌멩이 받아.
싫어.
연다형 돌멩이 받아.
난 더 캘 거야.
하하하.
나무나 받아.
진짜 나무 너무 잘 캐는데?
와 받을게 형 고마워. 미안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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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줄게 줄게.
안 멈춰? 안 멈춰? 안 멈춰?
<laughs> 멈추면 죽을 거잖아. 멈추면 죽을 거잖아.
안 내놔? 안 내놔?
꺼낼 시간을 달라고 꺼낼.
멈추라고. 그러니까 지금 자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요 바닷가에 지은 게 지금 쓸모가 없고 나무에다가 지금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까지 지금 지은 나무집을 너가 지금 여기다가 다 쏟아부은 거잖아. 그치 나모나?
때려쳐!
아니 저거는 그 회수를 할 수 있음. 회수할 수 있음.
그렇구나.
아무튼 일로 와봐.
그래 나모나. 에이 난 안 물겠지.
나 한번 물렸다니까.
에이 두비만 물겠지. 올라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
아, 안에 권총 있어. 안에 권총 있어.
올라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
아니 안 올라가죠.
올라가라고!
안 올라가죠. <laughs> 아니 안 올라가진다고.
올라가! 올라가라고!
안 올라가지는데? 오! 나 뭔 소리 들렸어. 나 뭔 소리 들렸어. 아니 연다 형 이거 뭐예요?
목이 뭐야? 상어지 저게 지금.
아니 바닥에.
야 상어 저쪽 간다. 이야!
나도 빨리 가야 돼.
이야! 지금이야!
저보다 앞에 있는 연다 형이 더 맛있고요. 나무는 짭조름하고요. 뒤에 있는 곤약이 형은 달달해요.
두비는 한 번도 안 써서 새 거고요.
아니, 뭐라고요?
두비는 한 번도 안 써서 새 거고요. 저희는 중고예요.
미친, 너 왜 이렇게 빨라? 야, 저
연애 한번 못
두비는 새 거.
새끼 왜 저렇게 빨라?
해봤다고요?
근데 재밌는데? 왜 진짜 우리 별거 안 했잖아. 집 짓다가 집 무너지고 나무 캐고 수류탄 갔다가 나무 캐고 했는데 왜 쓸데없이 이게 재밌는 거지?
저희 그냥 귀농일기 같아요.
이게 게임이 쉬워져서.
귀농일기. 저희 오늘 안에 동굴 가긴 하나요?
가야지 이제 슬슬. 근데 이거 하다 보면은 그것도 있대. 전기톱도 있대. 일렬로다가 체인소맨처럼.
뭔 체인소맨이냐 그냥 bomberman 해 bomberman. <laughs>
아 근데 수류탄이 좀 기깔나긴 하다. 확실히 성능이.
성능 확실해.
오케이, I'm ready. 오, 후.
오케이, 드디어 그 때려잡으러 가자고.
드디어 간다. 가자. 드디어 동굴을 갑니다.
이거 앞에 보이는 모든 사물들 다 쏴 죽여버릴게요.
어?
그냥.
다운!
뭐야?
다운! 다운! 였던 곳 누군가 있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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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오! 어? 야 대박.
내 앞 개피몬.
야 연구소인데? 연구소? 야 뭐야 이거? 막 난 동굴 나올 줄 알았는데 뭔 연구소 같은 게 나오네?
아니 뭐야?
우와, 이거 3D 프린터 아니야?
뭔가
100mm를 얻었네.
나 잉크 있어. 나 잉크 넣었어. 100mm.
어?
뭐야? 나 잉크가 있었어. 내 인벤에 100개.
야 얘 뭐 만드냐 지금? 왜 갑자기 왜 화살을 만드냐?
물병, 가면, 갈고리, 테크 메쉬?
가면, 갈고리, 테크 메쉬는 뭐지? 막 저 3D 프린터로 막 그런 거 못 만드나? 막 라이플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잖여.
나는
여기 뒤에 도면 보임?
뭐야 저게?
방금 전에 봤던 그 뭐냐, 탄소 어쩌고 저쩌고로 이거 만드는 거 아님?
오, 뭐 벌집처럼 생겼는데? 인벤토리에서 새 제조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야, 이거 얘들아 이거 만들어라. 그러면 테크메쉬가 그건가봐. 그 조합법? 조합법 트리 늘려주는 거 그런 건가봐.
아,
오, 여기가 그 동굴이네.
수류탄 던져볼까 남원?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니 그니까 이거 수류탄 던져봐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야, 꺼내, 꺼내.
Grenade!
의미가 없어.
아무 일도 없었다.
어, 아니야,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그렇다 조용히 했다.
아니?
진짜로?
진짜 와, 레전드다.
진짜로 열렸어?
이게 막내 추리력입니다 형님들.
아니 이게 왜? 우와, 뭐야 이거. 두개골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왼쪽 아래 상자 상자 상자.
아니, 상자가 아니라 앞에 뭐 사람 있는데?
야, 앞에 사람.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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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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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날라와.
야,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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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아리로링 뿌용 뿌용 뿌용.
오, 뒤에 뒤에 두 명, 뒤에 두 명, 뒤에 뒤에 뒤에.
그 노트북 여기 노트. 와 뭐야! 아 무서워.
왜 뿌용 뿌용 뿌용.
깜짝이야. 아, 나 무서웠어 방금.
무서웠어, 무서웠어, 그랬죠.
아 진짜 너 울 거 같아. 나 지금 공포게임 진짜 못한단 말이야.
야, 두개골을 얻으면은
그랬죠, 그랬죠.
응, 그랬어요.
얘들아, 기다려봐.
뭐야, 여기 십자가 보임 이거?
어, 십자가? 야, 잠깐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laughs> 물러가라!
에이멘. <laughs> 에이멘 에이멘. 물러가라.
<laughs> 일단 집으로 가자.
저장하고 이제.
아, 다 왔다 하고 왔다.
아휴, 진짜.
오늘 저장하고 여기까지 할까요?
그래, 고생했어. 이제 나머지는 나중에 각자 과자고. 천천히 해. 나슨하게 해도 될 듯. 어차피 아이템도 빵빵해서.
이게 뭔가 사람이 총을 하나 쥐어주니까 엄청 자신감이 생겨요.
아, 리얼로다가 역시 사람은 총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이래서 FPS 하는 사람들 특이란.
어, 인정. 아주 그냥 내 길 알려줬으면 아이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밑에 있다, 저 밑에.
먼저 가시죠 이래야지. 아주 그냥 심보만 들어가지고 자기만 먼저 가려고 아주 그냥 이거 심보가 아주 그냥 아주 갈 그것도 다 채비를 했고, 방어구도 어느 정도 맞췄고, 무기도 어느 정도 맞췄고, 지금 나는 하고 싶은 게 딱 있어. 나는 지금 내 미래 비전을 정확히 생각하고 있어.